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로 삼십육 절 말씀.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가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씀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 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유월절과 출애굽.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시자 바로는 조건 없이 이스라엘을 나가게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애굽의 모든 장자의 생명을 거두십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애굽의 부르짖음으로 갚으십니다. 하나님의 장자 이스라엘을 학대한 대가입니다. 하나님과의 대결에서 애굽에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소중한 맏아들을 포함하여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바로는 분신이나 다름없는 큰아들의 죽음을 당하고서야 그 질긴 탐욕과 고집을 꺾습니다. 하나님과 협상하던 그가 이제 하나님께 축복을 구걸합니다. 마침내 애굽 사람들이 애굽을 나가라 하고 재촉하자 여행자의 복장으로 대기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급히 떠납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그들은 누룩 없는 반죽을 챙깁니다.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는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애굽 사람들에게서 취한 귀중품들은 해방의 새날을, 새 삶을 시작하는 선물이자 장차 광야에서 성막을 건축할 때 바칠 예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유월절 규례를 시행할 수 있도록 당부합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우슬초 묶음에 적셔 출입구에 뿌리고 열째 재앙이 임하는 밤 동안 피 묻은 문 안에, 피 묻은 문 안에만 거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피라는 표식을 통해 믿음으로 유월절 명령에 순종했는지를 판별하실 것입니다. 희생 제물을 함께 먹는 한 백성으로 구별되고 어린 양의 죽음으로 속죄받아 그 피를 발라 정결케 된 집에 주님은 재앙을 내리지 않고 유월하실 것입니다. 죄와 사망과 악의 지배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 안에서 악한 누룩이 틈타지 않도록 경성하고 있습니까? 이 유월절을 대대로 지켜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을 가르치는 산 교재로 삼아야 합니다. 유월절을 통해 과거 출애굽의 하나님을 오늘의 하나님으로 새롭게 만나게 하라는 뜻입니다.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모세에게 머리 숙여 경배합니다. 명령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열 재앙은 바로와 애굽에 대한 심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게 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주여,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를 죄책감 해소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 공동체 기도는 좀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오늘 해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굳이 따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해설 내용을 잘 보시면 은혜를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요. 유월절 예식에서 그 예식이라는 말의 그 히브리어는 아보다라는 말이래요. 그, 그 단어에는 노동하다, 섬기다라는 아바드의 파생명사라고 합니다. 이 단어에서 이제 종을 뜻하는 에베드가 기원했다고 하고요. 어, 그래서 이 아보다라는 예식이라는 단어는 결국 예배로 번역이 가능한데요. 이것은 성전에 대한 섬김으로 그 의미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와 그의 제국을 섬기던 바로의 종의 신분에서 이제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섬기는 하나님의 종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바로를 위한 섬김은 그야말로 노예 생활이었으니까 아주 고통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을 위한 예배, 즉 고통스러운 섬김, 고통스러운 노동이 이제는 축제의 섬김으로, 축제의 예배로 바뀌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유월절 예식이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유월절 축제라는 말로 바꿔도 좋을 것 같네요. 유월절 재앙을 대비하도록 모세와 아론이 장로회를 소집해가지고 이래저래 해라 라고 했습니다. 어제 주일 설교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래서 양 한 마리나 또는 뭐 염소 한 마리 가족 수대로 잡고 가족 숫자가 적으면 두 가정이 합쳐서 뭐 좀 그 분량을 정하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 음, 디테일한 부분 중에 하나는 그렇게 이제 문가에 양의 피로 이제 피범벅을 해놓고, 어, 그리고 이제 집 안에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격리한 것처럼.
아주 뭐 전, 저희는 격리가 아주 참 지겹습니다. 어, 작년에 와서 격리했죠. 또 미국 가서 격리했죠. 다시 또 여기 나와서 또 격리하죠. 네, 격리. 야, 참. 그리고 미국에서는 또 제가 오진을 받아서 조지아주에 갔다가 와서 검사했는데 어, 양성 반응이 나와가지고 이제 한 격리를 쭉 하다가 아, 전화가 와서 너 음성이다. 우리 오진 판정했다. 그래가지고 오 일 동안 어, 격리를 한 적도 있었고, 하여간 격리한 시간만 두 달, 두 달은 아니고 한 육 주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래서 그 집 안에만 있어야 된다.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어, 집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예. 양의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 심판의 하나님께서 넘어가는데 그 집 바깥에 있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라도요, 이 유월절 지침을 어기면 죽는 거예요. 근데 애굽 사람이라도요, 양의 피 바르고 집 안에만 있으면 사는 거예요. 참 이게 보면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순종과 믿음. 자, 드디어 바로가 굴복을 합니다. 바로가 한밤중에 모세와 아론을 부르죠. 얼마나 다급했으면 <laughs> 다시는 안 볼 것처럼 했던 바로가 한밤중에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제발 좀 빨리 가라. 빨리 나가라. 네, 그렇게 했죠. 지난 십 장 이십팔 절에 다시는 너를 볼 일이 없을 것이다. 나를 본다면 그날 너는 죽을 것이다. 그렇게 아주 볼멘 소리를 했었잖아요. 최후 통첩을 보낸 적이 있죠. <laughs> 그런데 예, 대제국의 왕이 그 말을 번복하는 거예요. 이게. 아, 자존심이 얼마나 상했겠어요. 하지만 할 수 없죠. 살해 협박을 하면서 내쫓았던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서 어, 결국 항복을 선언합니다.
일어나 떠나라. 가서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하나님을 예배하라. 예, 뭐 더 이상 아무런 조건을 걸지 않아요. 그냥 빨리 떠나라고 합니다. 이거는 더 이상 허락하노라 이게 아니라 플리즈, 부탁이에요. 부탁. 예, 완전히 예, 역전됐어요. 근데요, 재밌는 게요. 하, 참 이 바로 왕이요. 재밌어요. 무슨 의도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떠나는 그들한테 자기를 위해서 또 축복기도 해달라고 그래요. 아마도 그가 요청한 축복기도는 이 나라, 그죠? 이집트의 재앙을 멈춰달라는 그런 기도를 해달라, 그런 의미였을 거예요. 뭐 그때마다 아, 바로 왕이 그렇게 부탁할 때마다 모세는 그 기도를 해줬죠. 그래가지고 재앙이 그쳤죠. 어, 그런데요, 여기서 모세는 그냥 안 해주고 나옵니다. 자, 바로 왕이 이스라엘 사람한테 축복을 받은 게요, 이게 처음이 아니죠. 맨 처음에 야곱 할아버지가 오셔서 바로 왕에게 축복했잖아요. 사백오십, 사백, 사백 몇 년 전인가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노예 생활한 게 성경에 사백삼십 년이라고 이제 머물렀던 기간을 말하고 있는데, 여하튼 그 사백여 년 전에 이스라엘의 족장 야곱 할아버지가 축복을 하고, 이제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가 떠날 때 바로 왕이 축복 기도를 해달라고 한다. 바로를 위한 축복으로 시작해서 바로에 의한 축복 기도의 요청으로 이집트에서의 역사가 마무리되는 것이죠. 하지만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마지막으로 바로가 요구한 축복 기도는 모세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축복으로 시작해서 축복으로 끝난다. 이집트의 역사가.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집트는 바로 오늘날의 세상이에요. 오늘날의 죄악으로 관영된 세상이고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 세상으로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 역할을 하는 거죠. 들어가서 어, 그들에게 복을 주는 그런 사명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 들어가서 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약속을 그대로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 세상이 그 복을 거절하면 뭐 하느님의 심판을 받고 나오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 세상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왕조차도 아주 굴욕적인 상황이죠. 그러나 그마저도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이 결과를 보면서 여러분, 인생 역전의 순간이 옵니다. 반전의 순간이 언젠가는 옵니다. 모세도 처음에는 백성들한테 구박받고 막 그랬지만 장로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니까 그 백성들이 경배하잖아요. 최고의 민족의 지도자로 떡상 차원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완벽하게 다져지는 리더십을 인정받죠. 그날이 옵니다. 여러분, 참고 견디시고 오직 하나님이 하신다, 그 믿음으로 굳게 나아가십시오. 마지막 피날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것이 큰 증거 되어 우리의 구원 생활이 기쁜 생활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유월절 어린 양 그 피 발라놓고, 피를 발라놓고도 아유 어떻게 해, 이날 우리 여기저기서 죽는 소리 나는데 우리 아들 어떻게 해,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피를 발라놓고 조용하게 양고기 구워서 먹으면서 그렇게 지내는 사람이 있죠. 그 두 사람 중에 누가 구원을 받을까요? 둘 다 구원을 받죠. 하나님은 피를 보고 넘어가니까요. 구원을 받고도 불안에 떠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가지고. 확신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믿음의 증거로 갑니다. 초신자들한테는 언제나 헷갈리겠지만, 그러나 그 피가, 예수의 피가 내 마음속에 큰 증거 됩니다. 믿음의 증거로 저와 여러분 천국 갑니다. 네, 물론 광야를 좀 지나가야 되겠지만 한 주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